오늘은 김장하는 날입니다. 김장.
그 화분 옆에, 아니 그 안에 안에 화분 옆에 통 하나 있어요.
포기 보세요.
넣고 쓸고
요거 한 이백 포기 되나 형수님?
넣고 쓸고.
더 돼.
응.
이백 포기?
쪽수는 더, 되, 더 되는데
여기까지만 와도 돼요. 어차피 뒤집으면.
몇 포기 되지 요거 대충?
이백, 한, 한 사백 개 정도?
와, 품맛이네, 품맛이 완전.
근데 아니
지게차 열로 놓고 어 갖다 줘. 드시라고.
몇 개인데?
아, 나
어.
와,
아니야. 어제 씻을 때 땄어.
오늘 느낌 어떻습니까?
했는데 사람 걸 어떡해.
유튜브 하잖아.
내가 거기다 그
씻어 원래 건져놓으면 좀 살잖아, 엄마.
이 파란 배추가 그래. 소금 잘못 질러 놓으면 나빴다가 언젠가 소금 질렀는데 소금 싹 맹아.
이거 우리가 흔히 하는 게 해남 거예요?
응?
그냥 김치? 뭐 상관없이 뭐 아무거나 먹으면.
너 김치. 이거 이거
와, 진짜 많다.
나 월요일, 나 화요일도 속 넣고 왔어.
엄마 내가
와, 수육. 마약김밥. 이건 삼겹살용. 어, 삼촌이 유튜브 하거든. 어, 삼촌이 여행사 하거든. 그래서 이렇게 올리는 거야, 자연스럽게.
고맙, 고맙다 야.
요거는 겉절이, 무겉절이. 그리고 여기는 통영에서 공수해온 생굴. 환장합니다. 와, 이게 바로 시골에서 먹을 수 있는 김장김치 품맛입니다. 와,
아니 그때 발정났을 때 눈만 뜨면 문 열어서 목, 목걸이 풀러놓으면 거기가 있다니까. 거기서 온다니까.
향단이가?
그러고 났더니 뜬금없게 큰 삼촌네 가서 일을 저지르고 왔잖아. 그래갖고 이제 못 가게 했지. 근데 안 와? 나중에 그 여자가 전화가 왔어.
이 지게차에 올려주는 센스.
산타고 사네.
다대기.
그래 당당히 데리고 왔어. 쌍놈.